오늘도 이제 삼월 정산 컨텐츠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사월 프로모션 편에 이어서 이제 삼월 정산을 촬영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월에 비해서는 확실하게 찾아오시는 손님의 양도 많아졌고 날씨도 점점 풀리다 보니까, 하지만 여전히 코로나의 영향은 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마스크를 써서라도 저희 매장에 찾아와 주시고 또 구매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이렇게 삼월 그리고 이월에 저조한 판매 양 속에서도 판매 일 등을 하는 제품은 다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컨텐츠도 바로 만나보도록 하시죠. 그 전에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다양한 컨텐츠들 준비하고 있으니까 꼭 많이 구독해주시면 좋은 정보들 미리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바로 보시죠. 첫 번째, 항상 그랬듯 신생아 회전형 카시트 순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 폴레드 올에이지 삼백육십 카시트가 차지했고요. 사 위는 조이 아이스핀, 그리고 삼 위가 브라이텍스 듀얼픽스 아이사이즈 모델인데 공동 삼 위입니다. 판매량이 둘이 완전히 똑같았고요. 이 위 듀얼픽스 투 모델이 차지했고, 일 위는 여전히 다이치 원픽스가 차지했습니다. 저번 달과 양상이 비슷하게 나타났는데 듀얼픽스 투가 좀 어, 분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좀 눈여겨보는 이유가 듀얼픽스 아이사이즈가 좀 출시하다 보니까 좀 듀얼픽스 투에 대한 이 관심도가 떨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듀얼픽스 아이사이즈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듀얼픽스 투로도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그 관심도가 상승하다 보니까 듀얼픽스 투가 많이 나오고, 다이치 원픽스가 여전히 일 등을 하고 있지만 물론 등락폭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블랙 에디션 컬러가 좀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았다 보니까 판매가 쭉 이어가는데 무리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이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는 주니어 카시트 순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오 위 레카로 몬자노바 에보 카시트입니다. 그리고 사 위는 브라이텍스 키드픽스 쓰리 신제품이죠. 쓰리 모델이 차지했고, 삼 위는 조이 듀알로, 그리고 이 위는 다이치 브이가드 모델이 차지했고요. 일 위는 여전히 사이벡스 제트픽스 플러스가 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키드픽스 쓰리가 성공적으로 세대 교체를 이루어냈습니다. 물론 이제 하위권에 있긴 하지만 주니어 카시트 제품 수를 고려했을 때 오 위 안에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거겠죠. 그리고 저번 어, 이월에도 마찬가지로 브이가드 역시 블랙 에디션 컬러가 조금 계속 판매량이 유지되고 있고요. 뭐 주니어 카시트는 부동의 일 위 제트픽스, 제트픽스가 계속해서 일 등 하고 있고, 프로모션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쿨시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모션 컨텐츠 혹시 안 보신 분이 있다면 지금 어, 봐주시고, 저희 키드픽스 쓰리 리뷰도 이번에 올라갔죠. 거기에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자, 이어서 이제 유모차 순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휴대용 유모차 순위를 먼저 볼 텐데요. 오 등 페도라 엘원 매직 오토폴딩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사 위는 해밀턴 엑스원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삼 위는 잉글레시나 퀴드 유모차고요. 이 위 베이비젠 요요 플러스 모델이 차지했고, 일 등은 여전히 타보 베이직 트랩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휴대용 유모차도 비슷한 맥락을 보여주죠. 하지만 확실히 판매량의 변화가 있는 게 엘원이 안정적으로 순위권에 들어왔습니다. 엘원이 사실 이 가성비 라인의 오토 폴딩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육 위와의 차이가 어느 정도 좀 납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들어왔고, 또 저희가 프로모션 컨텐츠 안 보셨다면 꼭 보고 오세요. 요요 투 저희가 언급했죠. 그거에 힘입어서 요요의 판매량이 와, 미쳤습니다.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요의 사은품도 상당하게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고가의 요요가 타보의 판매 양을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가가 판매 양적으로는 사실 가성비 라인을 따라잡는 게 쉽지가 않은데 지금 요요 굉장히 핫한 제품이니까 휴대용 유모차를 알아보고 계시다면 지금 요요는 꼭 한 번쯤 검색해 보셔야 합니다. 영문으로 유튜브나 구글에다가 요요 투 이제 검색하면 나오니까. 요요 세븐 아닙니다, 여러분. 세븐 아니에요. 요요 식스 플러스가 버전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절대 아니고요. 식스 플러스는 이제 제로 플러스 백과 식스 플러스 팩이 있는데 그거 이름이고, 지금은 요요 플러스인데 요요 투, 요요 투가 되는 거예요. 요요 투. 영문으로 검색해 보시면 나오니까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번 달에 가장 핫했던 분야는 절충형 유모차였습니다. 물론 이제 판매 양적인 것보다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는데요. 이제 날이 아직 완전히 풀리지는 않았고 이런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서 외출에 대한 거는 좀 자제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이를 뉘어놓을 정도의 유모차는 필요하다, 이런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절충형 유모차 문의 혹은 절충형 유모차를 비교하러 오시거나 구매해 주신 분도 저번 달에 비해서 확실히 늘었는데요. 순위부터 일단 빠르게 보죠. 오 위 사이벡스 미오스가 차지했는데 육 위 뉴나 트리브하고 한 개 차이로 오 위 미오스가 결정됐습니다. 트리브가 아쉽게 순위에 못 들어갔고요. 사 위는 잉글레시나 트릴로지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삼 위는 스토케 비트 모델이 차지했고요. 이 위 리안 솔로 이공이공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일 위 다이치 엘리 그대로 일 위 유지하고 있네요. 중요한 것이 특히 트릴로지, 이게 이번에 이천이십 년도 모델로 신제품이 바뀌었죠. 리안 솔로도 이천이십 년 모델로 바뀌었고, 비트 신제품 출시했고, 순위엔 들지 못했지만 트리브도 신제품이죠. 이 신제품이나 이런 세대교체 모델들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리고 비교해 주시는 분도 많고, 이게 사실 비교를 하시면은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 굉장히 판매량이 고루고루 퍼졌습니다. 그만큼 제품들 간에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은데요. 제가 좀 응대했던 실제 고객님들은 디자인으로 많이 갈렸습니다. 디자인. 기능적인 부분은 절충형 유모차들이 요즘 워낙에 출중하다 보니까 디자인으로 갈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스토케 비트, 그리고 이공이공 솔로, 그리고 엘리도 몇몇 컬러가 있지만 트릴로지 일부 컬러 모두 품절 상태입니다. 저희가 프로모션 편 계속 얘기하죠. 프로모션 편에서도 품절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냥 제가 봤을 때 구매 지금 서두르셔야 됩니다. 예약이라도 서둘러야 해요. 왜냐면 저희가 프로모션 편에선 간단하게 짚고 넘어갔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있는 유모차 카시트들이 대부분 올해 일월 혹은 작년 십이월에 제조가 찍힌 모델들이고요. 지금 우리나라에 막 입항 들어오는 모델들은 한 이월쯤 생산해서 미리 이제 항구를 떠났던 모델들입니다. 공장을 떠났던. 근데 이제 이월부터 코로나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이게 퍼지게 되면서 전 세계 공장들이 모두 멈췄고 한 일 분기 후반부터 이 분기에는 사실 생산 자체가 멈춰 있거든요. 그러면 그 생산량들이 삼 분기 그리고 이 분기 말쯤에 판매가 되는 건데 그게 지금 없는 겁니다. 그게 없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말이 품절이지 하반기에 고객님 물건이 도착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지금 절충형 유모차, 특히 절충형 유모차에서 고민 중이시라면 구매를 서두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절충형 유모차까지 알아봤으니까 백만 원 아래 디럭스 유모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 페도라 엘포 모델이 차지했네요. 사 위는 이지워커 하비 투 모델이 차지했고요. 삼 위는 오이스터 쓰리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이 위 뉴나 믹스 이천이십 년도 모델이 차지했고요. 일 위 잉글레시나 앱티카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뉴나 믹스가 이제 그냥 상위권에 치고 올라왔습니다. 뉴나 믹스가 워낙에 이제 마케팅도 원활하게 되고 인기도 끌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듯이 뉴나 믹스는 사실 일찌감치 품절이었는데도 예약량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너무 많았고 앱티카도 성공적으로 세대 교체를 마친 느낌이죠. 특히 이번에 베이지 컬러가 새로 나온 게 좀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많이 팔리고 있고요. 그리고 엘포 모델은 참 이게 계속 순위권에 <laughs> 올라옵니다. 참 신기하게 계속 꾸준히 가성비의 이 시트가 높다 보니까 엘포 모델은 계속 올라오고 있고, 오이스터 쓰리 모델도 삼 위에 이름을 올렸는데 아무래도 현재 진행하고 있는 유모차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해서, 아, 저희가 프로모션 편에서 오이스터를 다루지 않았는데 이게 기존에 계속되고 있던 프로모션이라 한번 오이스터도 알아보고 계셨다면 바로 검색해보세요. 그리고 하비 투 모델이 사 위까지 내려 앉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마 하비 투가 사실 그 세대 교체가 되고 나서 그대로 일 세대 모델을 지금 병행해서 아직도 판매가 되고 있다 보니까 판매가 좀 분산된 느낌이 큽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달부터는 하비 투로 이 판매가 집중이 된다면 순위권이 상승하지 않을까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이엔드 디럭스 유모차 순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 에그 유모차가 이번에 처음으로 순위에 들어왔네요. 그리고 사 위 사이벡스 프리암 모델이 차지했고요. 삼 위는 스토크의 익스플로리 브이식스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 미마자리 유모차가 차지하고 일 위는 또 오르빗 지파이브가 차지했습니다. 오르빗 저희가 프로모션 편에서도 말씀드렸죠. 오르빗도 지금 프로모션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데 품절인 컬러 있습니다. 오르빗 역시 알아보고 계셨다면 바로 주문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에그 유모차가 순위에 들어왔습니다. 에그가 사실 너무 고가, 완전 하이엔드급이죠. 근데 에그 유모차 이제 우리나라 공식 수입업체가 올해부터 좀 프로모션을 괜찮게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구매 조건이 나쁘지 않거든요. 한번 에그도 알아보고 계셨다면 한번 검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에그가 워낙에 에그코리아 직원분들이 응대나 이런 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매장으로 어, 연락 주셔도 되는데 에그코리아 쪽으로도 한번 궁금하신 점 이런 거 문의 주셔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산 컨텐츠는 이렇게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저희가 전체적인 판매량을 정리해봤을 때는 카시트가 유모차보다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외출을 좀 자제하고 외출을 하려면 차를 타고 나가시려는 분들이 많았다 보니까 카시트는 이제 아이를 태울 때 필수죠. 그래서 카시트가 좀 많았던 것 같고요. 저희가 절충형 유모차가 지금 경쟁이 너무 치열합니다. 사실 저희가 순위 매겨놨지만 등수 간의 갭이라고 할까요? 개수 차이가 굉장히 근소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오시는 분들 중에 그냥 디자인 때문에 갈리는 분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충형 유모차가 굉장히 또 핫하고, 이제 사실 날이 점점 풀려가면 풀려갈수록 디럭스 유모차가 판매가 늘어나게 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영향도 있고 품절 영향도 있기 때문에 사월에는 판매가 어떻게 나갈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